아우 더워. 아, 햇빛 봐. 아, 빨리 집에 가서 램램 유튜브나 봐야지. 좋아요랑 구독하기 많이 많이 누를 거라고. 한 이천 개 눌러줘야지. 음, 어? 뭐지 저?
아이고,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어, 여기 우리 집 앞인, 어, 저기요, 괜찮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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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은 젊 어린이.
왜 그러세요? 네.
뭐 먹을 거 좀 주시게나.
뭐, 아, 배고프시고.
아이고,
아, 아, 잠깐, 잠깐만요. 아, 저 집에 먹을 게 있나? 아, 잠깐만요. 어, 빨리. 어, 어, 이런 더운 날에 저렇게 못 먹으면 안 되는데 쓰러지는데. 잠깐만. 그 시원한 수박하고 사과 그리고 고기 갖다 드려야겠다. 우유도. 아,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자, 일단은 자, 시원한 우유부터 한 잔 드시고요. 자, 고기랑 사과랑 시원한 수박.
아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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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
아이고, 아이고,
어, 예. <laughs> 치킨비, 어, 예.
아이고, 아유, 아, 수박, 아유, 아유, 사과, 아유.
어, 예. 어, 수박 있어. 어, 사과, 사과씨, 오케이. 어.
아이고, 젊은이 너무 고맙네. 아이고, 나도 뭔가 보상을, 아유, 보, 보답을, 아, 그래!
아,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 보답 아니에요. 도와, 도와드려.
애가!
어? 우와, 이게 뭐예요? 아기 드래곤? 우와, 짱 신기하다.
네.
어, 드래곤이야.
이 애기 드래곤을 사랑으로 잘 키워주면 이 드래곤이 어, 젊은이한테 엄청난 부를 가져다 줄 것이야.
네. 부요? 부가 뭐예요? 부?
그러니까, 음, 럭키.
부자 된다는 건가?
어, 뭐 그런 거야, 그런 거.
어! 어, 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네.
뭐요?
부도 좋지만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네.
어, 예.
그리고 얘가 금드래곤으로 진화를 할 때가 오는데
네. 금드래곤이요? 아기 드래곤이?
그렇다네.
예? 드래곤이 진화를 하나?
금드래곤 다음으로는 절대로 절대 진화하면 안 되네.
잠깐만, 그러니까 금드래곤 다음으로는 절대 진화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 근데 전 진화시키는 방법 모르는데요.
사랑으로 보다 보다 보살펴주면 된다네. 나 나한테처럼 먹이도 주고 같이 걷기도 하고 쓰다듬어 주기도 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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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어, 예.
그리고 사랑을 주면은 친밀도가 오르게 되는데 삼백이 되면은 예,
네, 네. 아, 친밀도? 음.
삼백이 되면은 어 아기 드래곤에서 그냥 드래곤으로 진화를 하고 육백이 되면 금 드래곤으로 진화한다네.
어. 아,
잠깐.
네.
그리고 구백이 되면 진화를 또 하게 되는데 절대로 절대로 진화시키면 안 되네.
아, 아, 알겠습니다. 진화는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진화는 이 네더의 별을 주면 된다네, 드래곤에게.
아, 친밀도 삼백, 육백, 구백일 때 이거 네더별을 주면은 진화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 그래서 그러면 그냥 몇 개만 주시지. 어차피 진화 안 된다면서 이렇게 많이 주신 이유가 뭐지? 아, 하여튼 알겠어요. 뭐 그러면은 제가 이 드래곤 열심히 한번 키워볼게요.
아, 그리고 친밀도를 보는 방법은 이 눈으로 보면 된다네.
어, 이게 뭐야? 어, 징그럽게 생긴 엔더의 눈? 어? 친밀도 보인다. 애기 드래곤하고 나와의 친밀도는 지금 애게? 십밖에 안 되잖아. 아, 알, 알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한번 키워볼게요. 아, 아저씨, 그, 저기 또 이거 먹을 거 좀 더 가져가세요.
잘 보살펴 주시게나.
혹시 또 가다 배고플 수 있으니까.
아이고, 고맙네.
네네. 어, 예. 안녕하세요.
잘 있게나.
네. 아기 드래곤. 아기 드래곤이 진화를 한다고? 어, 아, 일단은, 그래. 아기 드래곤 너는 내가 친밀도 좀 올려야겠다. 한번 진짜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봐야겠다. 먹을 거를 다른 것도 좀 가져와서 먹을 걸 많이 줘야겠다. 그러면은 친밀도가 오르겠지? 자, 삼백이면은 어른 드래곤이 된다 했고, 육백일 때 금 드래곤. 오케이. 감자랑 생선, 빵. 아, 그리고 스테이크, 우유도 줘야겠다. 아, 진짜 되려나? 아. 자, 자, 아기 드래곤, 자, 이거 먹어봐. 감자 맛있어. 어. 오, 잘 먹네. 자, 이것도 먹고, 닭고기도. 자, 수박, 어, 수박도 먹고, 사과도 먹고, 어, 다 잘 먹네. 생선, 생선. 아, 생선 좋아하는구나. 자, 빵도 먹고. 음, 아유, 아유. 아, 그러면은 이제 한번 친밀도를 한번 봐볼까? 음, 친밀도를. <gasps> 뭐야? 아, 무슨 친밀도가 벌써, 벌써 이백구십이 됐어. 뭐야, 얘. 먹을 거 주니까 확 올랐잖아. 아, 뭐야, 엄청 쉽네? 어, 어, 그래, 그래. 그러면은 바로 한번 드래곤 되나 안 되나 한번 확인해봐야겠다. 자, 이 빵을, 자, 빵도 먹고, 자, 좋아하는 생선. 자, 먹어. 어휴. 자, 엔더는 <gasps> 삼백이다. 아니, 뭐야. 벌써 이렇게. 잠깐만, 그럼 삼백일 때 이 네더의 별을 이 드래곤한테 주면은 어른 드래곤으로 진화한다 했지? 오케이, 한번 해봐야겠다. 자, 이 드래곤 한번 진화해보는 거야. 자, 네더의 별. 얍! 오! 오! 어! 어, 이게 뭐야? 아, 진짜 진화를 했잖아. 어른 드래곤, 애기 드래곤에서 엄청 커졌어. 어, 대박.
이 램램아 놀지. 에? 에?
뭐야? 어, 어디?
저 뭐야? 램램 에?
어? 어, 피리나! 어, 마침 잘 왔다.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봐. 드래곤이야.
에?
내가 여기 어, 있었던 어떤 그 할아버지, 배고픈 할아버지한테 내 음식을 좀 드렸거든.
어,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보답이라면서 애기 드래곤을 줬는데 그 애기 드래곤한테 내가 먹이를 주고 좀 보살펴 주니까 어른 드래곤으로 진화를 했어.
어, 어, 그럼 또, 또 진화할 수 있는 거야, 얘? 더, 이게 다 큰 거야, 그럼?
어, 어, 맞아, 맞아. 그 할아버지가 이거 친밀도로 진화하는 애인데, 포켓몬처럼 막 친밀도 지금 삼백인데 육백 되면은 금 드래곤으로 진화한대.
어, 어.
그러면서 그 금 드래곤이 나한테 엄청난 부를 준다 했었어. 부가 뭔지 알아, 너?
어, 그,
부자 되게 해주는 거야.
어, 야, 우리 빨리 진화시키자!
근데 이게 되게 금방 오르더라고. 한번 해볼게. 먹이를 줘볼게.
응.
자, 드래곤, 아유, 반가워. 드래곤 진화 축하해. 일단은 이거 빵도 먹고, 얘가 생선 좋아하더라고. 생선도 먹고. 목말라? 그래. 우유도 먹자. 자, 우유도 먹어. 음, 아유, 우유도 먹고.
아이, 예쁘다.
어, 이렇게 쓰다듬어, 쓰다듬어 줘야 돼.
아이, 예쁘다.
아, 예쁘다. 아, 예쁘다. 어, 되게 착해.
아이, 예쁘다.
그리고 온순해. 자, 감자도 먹고.
근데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자, 여기 스테이크도 먹고. 어, 어, 그럼. 친밀도 한번 봐볼까? 지금 몇인가? 친밀도 이걸로 볼 수 있어.
어, 봐봐, 봐봐.
엔더의 눈으로. 자, 잘 봐.
어, 뭐야, 징그럽게 생겼어.
어, 어, 자, 친밀도. 헉! 뭐야? 육백일 때 금드래곤 된다 했는데 지금 오백인데? 백만 올리면 또 진화야.
에? 에?
먹을 거를 딴 것도 가져와야겠다.
그래, 그래.
어, 밖에 비 온다.
어, 잠깐만.
어, 안 돼. 어.
어, 그쳤다. 소나기인가 봐.
아, 그런가 보다. 어, 쿠키도 줘야겠다.
음.
이번엔 쿠키. 쿠키 좋아하려나?
어, 근데 강아지들처럼 막 초콜릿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쟤도?
쿠키 한번 줘보자. 어? 드래곤은 강아지가 아니라서 아, 아까 그 할아버지가 뭐 안, 주면 안 된다고 그런 건 없었어. 그냥 뭐 사랑으로 어, 많이 주라 했었어.
아, 그, 음. 하긴.
자, 드래곤 쿠키라는 건데 한번 먹어볼래? 자, 먹어봐. 자, 어, 엄청 잘 먹어.
먹어봐. 난 쓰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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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
오. 자, 친밀도 한번 봐볼게.
쓰담, 쓰담.
친밀도가, 친밀도가 육백이야.
어? 육백, 진화, 진화, 진화! 부, 부, 부!
진화하는 거, 진화하는 거 보여줘?
어!
자, 간다. 이 네더의 별을 하나 주면 돼. 그리고 진화할 거야.
오케이.
금 드래곤이 된다 했거든? 자, 드래곤 진화 한번 해보자. 아유, 자. 자, 드래곤. 어, 떨린다. 자, 네더의 별, 야. 자, 과연. 오, 반짝거린다! 오!
어!
오! 오! 오!
와, 눈부셔. 그, 그, 금.
아, 눈부셔. 어, 뭐야, 이거 진짜 금 드래곤.
야.
어, 잠깐, 바닥이. 어, 이거 금 아니야?
어, 뭐야, 이거. 어?
에, 금이다, 금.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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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어, 마, 말이 안 나와.
와, 이거 금이 몇 개. 잠깐만, 우리 집, 우리 집이 금으로 사, 살짝 바뀌었는데?
어, 어?
어, 여기 램램아 여기 가져가 니 거.
어, 대박. 어, 와, 대박이야.
어, 근데 드래곤 진짜 멋있다.
진짜 부자 됐어, 우리. 어, 일단 피리나, 자, 너도 좀 줄게. 자, 우리 같이.
응, 응, 응.
와. 근데 일단은 우리 밤 됐으니까 일단 자고 일어나야겠다.
어,
일단 금드래곤 춥지, 춥지 않게 우리 여기다 불 같은 거 지펴줄까?
그래, 날, 그, 그래.
네, 잠깐만. 저기, 피리나, 내 집에 라이터 있을 거거든? 그거 좀 가져와 줄래?
응.
어, 거기 있을 거야.
음, 여기 있다.
어, 여기 춥지 않게.
어, 찾았어.
밤에는 그래도 추우니까 여기다, 어.
여기, 여기.
어, 그래, 드래곤 춥지, 춥지 않게 여기 있어. 우리 금방 자고 나올게. 아침에 봐. 피리나 일로 와. 우리 오늘 우리 집에서 자고 가.
그래. 안 그래도 그러려고 왔거든.
음. 아, 그랬어?
응.
아, 근데 대박이다. 어, 여기도 금대 있네?
오, 진짜. 오,
자, 내가 이 층에서 잘게. 일 층에서 자.
음, 잘 자.
아니, 난 꼭대기에서 잘래. 그래, 안녕.
안녕.
아니, 자야지. 음. 아우, 잘 잤다! 어!
어!
어, 피나, 잘 일어났어? 아이, 눈곱 낀 거 봐.
어, 야.
아, 일단 빨리 나와봐.
아유, 아, 눈,
우리 드래곤한테 가보자.
야, 이거 눈, 눈곱이 아니야. 눈에서 나는 보석이야.
에이, 뭔 소리야. 어우, 눈부셔. 이제 이거 불 꺼도 되겠다.
우와,
아,
음,
아, 일단은 배고프지? 이거 드래곤 이거 먹어. 어, 아우, 잘 먹는다.
어, 어, 쓰담, 쓰담.
아우, 잘 먹는다. 쿠키도 먹고, 생선도 먹고, 빵도 먹고, 자, 우유도 먹고.
쓰담, 쓰담.
어, 생선 달라고? 그래, 생선 먹어, 생선.
쓰담, 쓰담.
어, 냠냠냠냠냠냠냠. 어, 그래, 그래, 그래. 삼스담.
오, 진짜 잘 씹는다.
그니까.
풀도 먹네.
<laughs> 친밀도 한번 봐볼까?
그래?
내 눈. 어, 아, 잠깐만.
쓰담, 쓰담.
피, 피리나.
아이, 예쁘다. 쓰담, 쓰담. 어?
친밀도가 구백인데?
그, 어? 어, 그, 구백 대도 진화한다며.
아, 근데 그 할아버지가 욕심부리지 말라 했어. 금드래곤 다음으로는 진화 절대 하지 말라 했어.
어, 그, 그, 금, 금.
잠깐만, 근데 금드래곤이 진화하면 뭐지?
다, 다이아 드래곤 아니야, 막?
설마. 어, 다이아? 야, 우리, 근데 우리 이제 지금도 충분히 부자긴 한데, 우리?
다, 다이아 같은데?
다, 다, 다이, 다이아 드래곤 보고 싶긴 하다.
어, 근데, 그, 더 큰 부자 뜨면, 어, 그치?
아, 아, 한번 지- 진화 한번 해, 해볼까?
어때?
해볼까?
그래, 그것만 주면 되잖아. 다이아 드래곤 한다고 뭐, 뭐 딱히 뭐, 그, 뭐, 우리가 거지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 그 할아버지가 보면은 나중에 뭐 한번 혼나지 뭐.
맞아.
그래.
그러면 한번 진화시켜보는 거야.
그래. 아, 예쁘다.
금드래곤 진화 한번 해보자. 할아버지 안 된다 했는데 너무 궁금해. 자, 금드래곤 네더의 별. 야! 오!
어, 어, 눈부셔.
반짝인다. 오!
어.
와, 이 뭐야?
와, 이게 뭐야?
어, 다이아 드래곤 엄청 커. 어, 잠깐만, 근데 몸이 왜 이렇게 굳는 것 같지?
어, 자, 어, 어,
잠깐만, 우리 마을이 다이아로 바뀌었는데? 어, 잠깐만, 내 몸이, 어, 키라, 너 몸이 이상해. 너 몸이, 아, 아, 굳는다.
저, 램램아. 아,
안 움직여. 말도 안 나.
아, 욕, 욕심 부려서 그런가 봐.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